안녕하세요, bgin입니다. 오늘은 제가 어, 채굴 어플리케이션 하나를 공유해 드리려고 영상을 제작했습니다. 현재 이거는 뭐 완전 극초기 어플이고요. 앞으로 어떻게 성장될지는 뭐 간단하게 이렇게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음 뭐 자원이나 부동산, 지적재산, 비즈니스 등 뭐 암호화폐를 제공할 예정이다. 뭐 CIO 코인으로 나온 것 같고요. 이 사실 너무 극초기라 사이트에 대단한 내용이 없어요. 이거 진짜 딸랑 이거 하나 있고, 뭐 어플리케이션이 앱스토어랑 구글 스토어 이렇게 있습니다. 지금은 거의 뭐 가입하는 사람이 많지 않아서 <clears throat> 뭐 엄청 잘 코인이 들어오고요. 그리고 지금 여기 화면에 보시면 로드맵, tokenomics, 어플리케이션, 뭐 리스트, 문의사항이 있는데 너무 극초기라 그런지 어떻게 어플리케이션은 먼저 뽑았는데 사이트는 좀 준비가 안 돼 있어요. 로드맵을 봐도 준비 중이고, tokenomics도 그렇고, 뭐 어플리케이션은 아까 여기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있고, 리스트도 있어요. 리스트도 없죠. 그리고 문의하기는 뭐 그래도 전체적으로 이런 프로젝트 때 이제 사용하는 에스엔에스는 대부분 있어요. 거의 뭐 이런 거 없는 것도 많잖아요. 뭐 하여튼 이런 <clears throat> 하여튼 이런 것들이 있고, 뭐 나중에 뭐 체크하실 부분들이 있으면은 이 에스엔에스에 들어오셔서 확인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자, 홈페이지는 여기까지만 보고요. 그 다음에 어플리케이션을 확인해 보면, 자, 그 다음에는 이제 어플리케이션 쪽인데요. 지금 화면에서 보시면 출시일이 이천이십이 년 일월 십삼일이에요. 완전 극초기죠. 그 다운로드 수는 아직 오천밖에 안 됐고, 이게 앞으로는 어떻게 성장할지 저희 다들 모르기 때문에 빨리 들어와서 이제 채굴을 조금씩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 가입 화면 보면 페이스북이랑 구글이 이렇게 간단하게 있고요. 그리고 바로 회원 가입해서 들어오시면, 들어오시면은, 어, 닉네임이랑 레퍼럴이 있고요. 닉네임은 이제 정하고 싶으신 거 정하시면 되고, 어, 닉네임은 정하고 싶으신 거 정하시면 되고, 레퍼럴은 제가 이제 더보기란에 적어 놓을 테니까요. 그걸로 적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뭐 다른 게 있으시면 적고요. 뭐 이렇게 있고, 그 다음에 들어오시면 바로 화면이 나와요. 저는 뭐 딱히 클릭하지 않았는데 벌써 가동이 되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한 시간마다 한 개 정도 주니까 지금 뭐 많이 해놓으면 앞으로 어떻게 성장할지 모르기 때문에 나쁘지 않겠죠. 이것도 이십사 시간마다 한 번씩이기 때문에 그 체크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그 외적으로 뭔가 설정 페이지가 있는지 좀 확인하려고 이것저것 들어가 보니까 어카운트랑 뭐 language 정도 있고요. 근데 사실 뭐 어카운트도 뭐, 뭐 프로필 수정인가 있을 줄 알았는데 뭐 그런 것도 딱히 없고, 어카운트 하면은 그냥 다른 페이스북 아이디나 구글 아이디로 로그인하는 그 페이지로 뜹니다. 첫 번째 페이지.
첫 번째 페이지랑 거의 흡사한데 언어는 뭐 영어랑 또 저 무슨 언어죠? 파이썬 뭐 저 두 개밖에 없습니다. 아주 간단한 앱이고요. 우선은 급하게 뭔가 채굴 앱부터 꺼낸 느낌이에요. 그래서 이제 우선은 아직 광고가 좀 덜 된 것 같고, 우선 여기도 사람이 많이 모이면 그 다음부터 이제 마케팅하고 막 이런 거 열심히 하겠죠. 그래서 지금 당장은 극초기다 보니까 한 시간이면 한, 하나씩 모이고, 그래서 최대한 모아놓고 차후의 상황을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